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자, 이 집이 이제 벌써 조적 3일차입니다. 조적 3일차인데 황토벽돌로 완전히 감으니까 황토벽돌 기분이 나죠. 근데 이제 위가 천정이 이렇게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해 놓으니까 보기가 좀 그렇죠. 그러나 이렇게 이제 함석기와나 기와 같은 걸로 마감을 하면은 완전히 황토벽돌집으로 변화가 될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보통 이제 황토벽돌을 두 겹을 하거든요. 두 겹을 하는데 단열은 황토도 어느 정도 단열은 됩니다. 단열은 되는데 그걸로 좀 부족하잖아요, 항상. 그걸로 부족하니까 이렇게 황토 벽돌을 싸가지고 그 안에 100T 정도 단열을 집어넣습니다. 근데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렇게 지금 벽돌로 쌓죠. 벽돌로 쌓는데 전에 건축 허가를 냈을 때는, 이건 전에 건축 허가를 낸 부분인데, 건축 허가를 냈을 때는 100T면 가능했어요, 단열이. 그러나 단열 규정이 강화가 돼 가지고 150T로 올해부터는 건축 허가를 해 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거는 지금 100T로 지금 현재 단열을 하고 있네요. 사실은 100T도 충분하기는 해요. 100T도 충분한데 150T로 단열을 이제 규정이 강화가 되니까 이렇게 스티로폴을 대죠. 스티로폴을 대는데, 이런 데도 만약에 이게 틈새가 좀 벌어지잖아요. 이렇게 틈새가 많이 벌어지면은 단열에서 냉기가 좀 새겠죠. 그래서 이것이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만약에 직접 건축하시게 된다면 이런 것도 세심하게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예, 이제 이런데 여기는 상당히 지금 많이 벌어졌죠? 자, 손가락 하나가 들어갑니다. 손가락 하나 들어가는데 이런데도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단열이 상당히 열이 많이 셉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잘라 가지고 또 이제 때우겠죠? 그렇게 해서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가다가 보시면은 직접 건축을 하실 때 그래서 정말 세심한 사람이 그 현장 감독을 하거나 아니면 믿을 만한 사람이 해주면 아무래도 좀 낫겠죠? 자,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외벽에 황토벽돌로 한번 감고요. 황토벽돌로 한번 감고, 그리고 단열을 하고 스티로폴 단열을 하고요.
스티로폴 단열을 하고, 요거는 지금 불연이나 난연이 아니고 일반 스티로폴입니다. 일반 스티로폴인데 겉에다가 다시 황토 벽돌로 하기 때문에 일반 스티로폴을 쓴 것 같아요. 일반 스티로폴을 쓴 것 같은데, 그 공사 금액은 큰 차이는 안 나니까 불연은 아니더라도 난연제를 쓰면 좀 아무래도 낫겠죠? 자, 천정은 이렇게 됩니다. 천정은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게 다 이제 덴조하고 뭐하고 하면은 다 커버가 되겠죠. 다 커버가 되고, 그래서 세심한 부분까지 한번 좀 봐주시고 신경을 써주시라고 하는 의미에서 저희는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겁니다. 촬영을 하는 거니까 이제 열을 많이 뺏기는 게 어디에서 많이 뺏기느냐 하면은 이런 단열이 잘 된 이런 스티로폴이 되어 있는 데서는 안 뺏기는데 이렇게 각 파이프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안에가 공간이 비어 있단 말입니다. 세밀한 부분들은 정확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파이프 안에다가도 단열재를 다 채웁니다. 단열재를 채워가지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을 항상 좀 신경을 좀 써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현장을 감독하시는 분이나 건축하시는 분들이 정말 세밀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그런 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건축을 하시거나 집을 지은 걸 사셨을 때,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지어놓은 곳은 잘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어놓은 곳은 잘 모른다. 그러면은 사전에 이 중개업자들이라든지 사전에 집을 보시는 분들, 소개하시는 분들이 사람을 믿는 수밖에 없어요. 사람을 믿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평상시에 이 사람이 보통 꼼꼼하게 관리를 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보고죠. 이 집이 잘 지어졌다 안 지어졌다 그런 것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항상 남아있는 폐자재를 보거나 건축 현장을 다니면서 남아있는 폐자재를 보거나 평상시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건축을 했는데 어떤 마인드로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세심하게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피해가 덜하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전 과정을 한번 촬영해 보는 거니까 참고 삼아서 한번 보시고요. 계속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이제 건축에 대한 시야가 좀 넓어질 겁니다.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봐주시고 또 그렇게 해가면서 저하고 같이 배워가면서 하면은 참 좋겠죠. 그런 의미에서 촬영하는 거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계속 알람 버튼을 눌러놓으면은 이 전 과정을 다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